사카이 노리코 역시 팔십 년대 쇼와돌 중 하나였고 그녀와 마찬가지로 살아남은 쇼와돌들은 구십 년대에 그 위세가 더 대단했다는 거죠. 각성제 소지와 복용 혐의로 구속이 됐고 사카이 노리코 역시 동일한 혐의로 수배령이 내려졌는데, 하지만 사카이 노리코는 세일러문이라는 애니메이션 기억하시죠? 구십 년대 중후반 자국인 일본뿐 아니라 한국과 미국 그리고 그 외에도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던 작품인데, 그래요. 그중 세일러 머큐리, 미즈노 아이, 국내에선 유리라고 불린 친구인데 바로 이 캐릭터의 모티브가 된 여성이 있죠. 구십 년대 초 사실상 일본의 대중문화가 거의 차단된 그 시절의 대한민국에서도 그녀는 가장 우리에게 친숙한 일본의 아이돌이었죠. 하지만 그녀가 단순히 이런 타이틀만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오늘은 정말 평범하지 않았던, 아니 어쩌면 지금도 평범하지 않을 수 있는 그녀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애칭은 노리삐, 그녀의 이름은 사카이 노리코. 천구백칠십일 년 이월 십사일 일본 후쿠오카시에서 태어났는데, 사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불우한 걸 떠나서 일단은 일반적이지가 않았죠. 우선 그녀의 아버지는 야쿠자 출신이었는데 그녀가 태어났을 당시에 이미 형무소에 수감 중이었다고 해요. 거기다가 그녀의 어머니는 어린 사카이를 시가현의 어느 외딴절에 그대로 버려두고 떠났다고 하는데, 이런 걸 보더라도 전혀 일반적인 유년기는 아니었던 셈이죠. 그래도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다고 했나요? 다행스럽게도 고모에게 거둬져서 일곱 살 때까지 고모의 손에 자랐다고 해요. 그 때문에 그때까지 고모를 친어머니로 알고 있었다고 하죠. 그녀의 아버지가 출소한 후 그녀는 아버지와 그 아버지의 재혼녀와 함께 고향인 후쿠오카시로 이주하게 되면서 그곳에서 초중고 시절을 다 보내게 되죠. 이제 가족들 품 안에서 안정된 삶을 사는 듯 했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그녀의 아버지는 재혼한 지 얼마 안 지나 바로 이혼을 했고 그녀의 친어머니는 극단적 선택으로 죽음을 맞이했는데, 이는 사실상 극단적 선택을 위장한 타살이라는 주장이 있죠. 이처럼 불행했던 그녀에게 유일하게 위안이 돼준 것이 바로 노래였는데, 어렸을 때부터 노래를 좋아했고 남몰래 연예인을 동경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천구백팔십오 년 오디션 콘테스트인 팔십육 미스 헤어콜롱 이미지걸 오디션에서 비오엠비 상을 받는 계기로 인해 연예인이 되기로 결심했고 도쿄로 상경하게 되는데, 여담으로 사카이가 오디션에서 받은 이 비오엠비 상이라는 건 원래 존재하지 않던 상이라고 해요. 이는 당시 션 프로덕션 관계자가 그녀의 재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급하게 만든 상이라고 하죠. 사실상 그녀의 연예계 데뷔는 이때부터 결정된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천구백팔십육 년 드라마 봄바람이 제일, 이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본격적인 연예 활동을 시작하는데, 그의 아이돌 프로그램이던 모모코 클럽의 넘버 천사백팔십이 번으로 출연 제이 회 미스 모모코 클럽 오디션에서 미스 브이에이치디 상을 받게 되며 그해 십일월 브이에이치디 YUPPIE로 아이돌 데뷔도 동시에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브이에이치디처럼 이런 영상집으로 데뷔하는 경우를 흔히들 볼 수 있지만 팔십 년대만 해도 이는 무척 생소한 것이었어요. 당시 브이에이치디 소프트를 이용한 아이돌 데뷔는 이때가 세계 최초라고 하죠.
여기서 그녀가 처음으로 녹음한 곡이 부탁해요 달링이라는 곡인데 이 곡은 당시 젊은 층에게 큰 반향을 일으키기에 충분했어요. 하지만 이 곡은 정식적으로 음반을 내서 데뷔한 것이 아니었기에 그녀의 데뷔곡이라고 인정하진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리삐라는 애칭과 노리삐 언어가 여기에서 유행하기 시작했는데 이 VHD YUPPIE는 사카이 노리코의 데뷔와 함께 팔십 년대 일본 아이돌 문화의 상징적인 매개체가 됐어요. 사카이 노리코의 공식적인 데뷔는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 싱글 남자아이가 되고 싶어. 이 곡은 최고순위 육 위까지 오르며 사실상 그녀는 무명생활 하나 거치지 않고 단번에 일본 톱스타 반열에 오르게 되죠. 곧바로 두 번째 싱글 해변의 판타지, 세 번째 싱글 타지 못할 틴에이지로 단숨에 사 위까지 오르며 명실상부한 모모코 클럽의 간판 스타로 급부상하게 되는데 특히 세 번째 싱글 타지 못할 틴에이지는 제이십구 회 일본 레코드 대상 신인상과 제십팔 회 일본 가요대상 우수방송 음악 신인상을 동시에 거머쥐는 기염을 토하기까지 하죠. 이 당시 그녀를 상징하는 노리삐 언어 역시 그 위세가 엄청났는데 여러가지 버전의 컨셉이 존재했고 기획 싱글 컨셉곡까지 나왔을 정도니 말 다 한 거죠. 하지만 팔십 년대 말에 들어서부터는 데뷔 시절 때부터 자신을 상징해왔던 이 노리삐 언어를 멀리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이돌에서 점차 성숙한 이미지의 뮤지션으로 변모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이미지 변신의 이유가 여러가지 이유들이 있었겠지만 그 시기쯤엔 아이돌의 시대가 이미 저물고 있었다는 점도 한몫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사카이 노리코뿐만 아니라 동시대에 활동했던 많은 쇼와돌들이 자신들의 방식으로 이미지 변신을 꾀했어요. 하지만 사카이 노리코처럼 성공한 사례가 몇 안 된다는 거죠. 사카이 노리코 역시 팔십 년대 쇼와돌 중 하나였고 그녀와 마찬가지로 살아남은 쇼와돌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 공통점이라는 것이 팔십 년대 쇼와 시대 때보다 오히려 구십 년대의 그 위세가 더 대단했다는 거죠. 구십 년대에 들어서는 가수뿐 아니라 본격적인 배우 활동도 시작하면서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녀가 출연했던 작품 중 최고 시청률을 자랑했던 한 지붕 아래와 별의 금화로 배우로서도 최전성기를 맞이하는데 그중 천구백구십오 년작 별의 금화로 그녀는 완벽하게 스타덤에 오르게 되죠. 이 작품은 한국에서 방영된 드라마 봄날의 원작이기도 한데 최종화에서 당시 이십육 퍼센트의 시청률을 찍었고 특히 이 작품의 주제가를 직접 부르게 되는데 그게 바로 사카이 노리코의 가수 생활 중 최고의 커리어이자 불후의 명곡 아오이 우사기, 우리말로는 푸른 토끼. 이제는 발매된 지도 삼십 년이 지났건만 지금 들어도 이게 과연 삼십 년 전 곡이 맞나 싶을 정도로 세월의 무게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곡이죠. 그 말인즉 그 정도로 세련된 곡이라는 뜻인데 사카이 노리코 데뷔 이후 최초의 밀리언셀러 곡이기도 해요. 다만 당시 구백구십칠만 장으로 백만을 넘기지 못했기에 일본 레코드사와 오리콘에서는 이 곡을 공식적으로 밀리언셀러로 인정하지 않았는데 결국엔 출하 매수에서 기어이 백만을 넘기고야 말죠.
이 곡의 뮤직비디오를 보면 사카이 노리코가 노래를 부르면서 수화를 하는 모습이 꽤 인상적이에요. 이것은 이 곡이 주제가로 쓰였던 드라마 별의 금화에서 그녀가 열연한 본작의 주인공이자 극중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던 쿠라모토 아야의 농아 캐릭터성을 곁들인 이유라고 하는데, 이로 인해서 그녀는 데뷔 구 년 만에 홍백가합전에 출전을 했고 그 홍백가합전에서 처음으로 이 곡 아오이 우사기를 수화와 함께 곁들여 불렀죠. 이렇게 화려한 구십 년대를 보내던 천구백구십팔 년 이때 그녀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언론을 타고 전파가 되는데 바로 사카이 노리코의 결혼 소식이었어요. 상대는 타카스 유이치라는 무명 골퍼였는데 문제는 이게 속도 위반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아들을 출산한 이후에도 그녀는 육아를 겸하면서 아무 문제 없이 연예계 생활을 계속 해나가는데 전성기는 이미 지나간 상태였지만 이천 년대 들어서도 그녀는 배우로서 입지를 다지며 꾸준히 활동 중이었어요. 이천삼 년에는 일본 공포영화 주온투에서 주연으로 출연했으며 영화뿐 아니라 드라마에서도 그녀의 입지는 흔들리지 않았죠. 그렇게 그녀의 연예계 생활은 아무 문제가 없는 듯 보였어요. 그 일이 터지기 전까지는 말이죠. 바로 이천구 년 그녀의 남편 타카스 유이치가 각성제 소지와 복용 혐의로 구속이 됐고 사카이 노리코 역시 남편 타카스와 동일한 혐의로 수배령이 내려졌는데, 하지만 사카이 노리코는 이미 잠적을 해버린 상태였죠. 처음에는 그녀가 돌연 잠적을 한 것이 남편의 구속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잠적을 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있었지만 결국 사카이 역시 남편 타카스와 마찬가지로 각성제를 소지했고 그것을 복용했다는 증거가 일본 경찰에 의해 드러나게 되죠. 결국 일본의 국민 배우 그리고 국민 가수에서 하루아침에 도망자 신세로 전락한 사카이 노리코. 결국 그녀는 잠적 오 일 만에 경찰에 자진 출두하게 되고 처음에는 자신의 혐의에 대해 모르쇠로 일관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 혐의를 모두 인정하게 되죠. 당시 이 사건은 일본뿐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대서특필이 됐는데 증거가 너무 명확했기에 그녀도 방법이 없었는지 결국 기자회견을 열고 고개 숙여 대국민 사과까지 했지만 이미 여론은 차갑게 등을 돌린 후였죠. 사실 오래전부터 사카이에게 각성제를 권한 건 남편 타카스 유이치였다고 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진실이었죠. 이는 그녀의 아버지뿐 아니라 사카이의 여덟 살 아래의 남동생과 그리고 남편까지 그 모두가 전부 야쿠자였다는 사실이었죠. 이 사건으로 그녀는 이십삼 년간 함께해왔던 소속사 썬뮤직에게 해고 통보를 받게 되고 연예계 활동을 전면 중단하게 돼요. 결국 아무런 항소도 하지 않은 채로 이천십 년 실형을 받게 되지만 기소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보석으로 집행유예를 받게 되는데 이후 이 년 뒤였던 이천십이 년 다시 연예계 복귀를 하지만 이미 이미지가 너무 망가진 뒤라 여론의 시선은 굉장히 차가웠죠. 그럼에도 그녀는 연극과 공연으로 연예계 생활을 꾸준히 이어나갔어요. 데뷔 삼십 주년이던 이천십육 년에는 삼십 주년 콘서트까지 개최했었죠. 최근 유튜브에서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비록 세월의 흔적은 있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지금까지도 그녀는 꾸준하게 활동 중이라는 건데, 분명한 사실은 그녀가 끝없는 나락으로 추락을 했고 그 추락한 나락에서 그녀는 기어이 살아남았다는 것이겠죠.